그러니까 하지가 깜짝 놀라가지고 그냥 바짝 얼어가지고. 그러니까 그 옛날 공산당 애들이 하지하고 패버려요. 그럼 우리가 남로당을 명령하니까 남로당을 폐쇄시키고 조선공산당으로 없애자. 그래가지고 조선공산당 또 백남원이가 하던 연희대학 영문학교 농업경제학 교수하던 백남원이가 하던 신민당, 여원형이가 하던 인민당, 이 세 개를 합해서 남로당을 연 거예요. 1946년에 12월 달에. 이게 남로당의 그 간판을 딱 그랜드 호텔에다가, 그랜드 호텔에 남로당,
조선호텔?
그랜드 호텔.
그랜드 호텔이 어느 거야?
아니, 남대문 앞에 카도 있는 게 그랜드 호텔 아니에요.
동경 호텔짜리?
아이,
그,
그렇죠. 그 뭐야, 장사천인가 그 사람네 건물에서 쭉 가가지고 남대문 카도 저쪽 길로 쭉 가잖아요.
누구야? 그, 남산 올라가는데 아니고요.
아니, 거기까지 올라가지 말고.
어,
그건 왼쪽으로 카도 그랜드 호텔이 그 남산 호텔이 아니라 그랜드 호텔이 남로당 본부예요. 거기 허건이가
이경서, 이동서, 이경서, 아니요, 이 뭐야? 그 하던 거 뭐야? 이 평양 사람.
사보이 호텔.
이동서, 아, 이경서, 이동서인가? 왜 장관도 하고 그 아버지가 하던 거 뭐야? 동경 호텔 아니에요, 그거? 이경서, 이경서는 동서는 뭐야?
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허건이가 하다가
예? 이북으로 가고 말았구나.
이북으로 갔죠. 이북으로 갔는데 그 원래 허건이가 박헌영이
네.
사람 아닙니까? 허건이가 박헌영이 변호인이에요.
아, 나,
근데 북한에 가가지고 김일성이가 선생님 날 도와주시라요.
변호해줬지. 음,
나라를 하나 만드는 거니까 도와주시라. 그래서 박헌영하고 손을 딱 끊고, 아, 허건이가 사람을 봤대.
음, 음,
박헌영이보다는 김일성이 인물이고 손을 딱 끊고 김일성이한테 가잖아요.
음,
응? 또 홍명희도, 홍명희는 김구 사람 아닙니까? 김구가 남북 정당 자유단체 연석회의 따라가잖아요.
그게 자선 호텔인데.
김구 씨하고 홍명희가.
음.
근데 홍명희가 거기서 김일성이가 선생님 날 도와주시라고.
주저앉고 말았나? 주저앉았어? 음.
주저앉아서 또 부수장하잖아요. 허건이도 부수장하고. 아, 김일성이 대단한 놈이야.
홍영이 딸이 말이야, 이화전문대학 전문학교 1학년 때 갔어.
그 종로국민학교 선생이었잖아요. 평양 가서.
이북 가서
종로국민학교. 김정일이 선생. 김정일이 선생이에요.
선생야, 평양.
아니, 종로국민.